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카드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리카드 어플 들어가 줄게요. 자, 우리카드 보시면 요거 있거든요. 우리페이 계좌결제 리뉴얼 기념. 어, 요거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간단해요. 우리카드 어플에서 우리페이 계좌결제 서비스에 등록만 하면은 오천 원 주는 거고요. 어, 선착순 오만 명이기 때문에 조금 널널할 겁니다. 그 심플해요. 그냥 우리페이 계좌결제만 등록하시면 된다. 그리고 중요한 게 기존에 만약에 계좌결제 서비스를 이용하셨더라도 삭제하고 신규 발급하면은 가능하다라고 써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좋고, 그리고 조기 종료가 되면 아마 이 이벤트 페이지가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 페이지가 살아있으면은 된다 라고 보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계좌결제 서비스가 체크카드 같은 서비스이기 때문에 우리카드 체크카드가 없으시면은 아마 요게 체크카드 신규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어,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걸 만들면은 우리카드 체크카드 만드는 거랑 동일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계좌결제 체크 등록하기 눌러줄게요. 자, 그럼 요렇게 우리페이가 뜨거든요. 여기서 결제수단 등록 눌러주시고요. 계좌결제 체크 등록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인증도 해줄게요. 그리고 신분증 인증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계좌 인증도 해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굳이 우리은행이 아니어도 된다. 어, 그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 직원도 있는데 요거는 뭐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우리은행 다니시면은 댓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추천 직원 같은 거는. 그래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간편 계좌결제 등록 완료됐죠? 요러면 끝난 거예요. 어, 따로 응모하는 것도 없고요. 그냥 요렇게 우리페이 계좌결제 서비스 체크카드 같은 거거든요. 요거 그냥 만드시면은 오천 원을 집어 넣어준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거는 체크카드 만드는 거랑 동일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요거는 너무 좋은 이벤트다. 그냥 체크카드 같은 거 하나 만들고 오천 원 받는 이벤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십이월 이십일에 들어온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